네, 중요한 광고 하나 빠뜨렸습니다. 네, 주보에 기록이 안 돼 있어서 어, 오월 우리 마지막 그 예, 온 가족이 드리는 예배 때에 어, 찬양대는 어, 그날은 특별히 특별 찬양대를 서왔습니다. 가족 찬양대가 섰습니다. 이번에도 가족 찬양대를 어, 서도록 하는데 뭐 가족이 다 서는 것은 아니고 가정의 부부 한 사람은 안 되고 부부가 가족 찬양대로 서는데 지난 가을서부터 등록하신 분들 가운데서 가정에서 여덟 가정, 그리고 우리 그전서부터 나오시던 가정에서 일곱 가정, 그럼 열다섯 가정인데 열다섯 가정이면은 곱하기 이 하면은 우리 찬양대가 딱 맞아요. 그래서 여덟 가정에 내가 속하는지 일곱 가정에 속하는지 기억하시고, 그래서 그분들은 먼저 신청을 받습니다. 신청을 받고 신청이 안 들어오면은 제가 지명을 하고, 지명이 안 되어지면은 독촉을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기억하시고, 그래서 그냥 찬양대 서는 거니까는 두 분이, 그리고 찬양곡은 어려운 거 아닙니다. 그날 찬양은 찬송가로 찬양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화음을 못 집어넣어도 그냥 유니송으로, 그냥 제창으로 그냥 동일하게 불러도 관계없습니다. 그래서 가족 찬양대라고 하는 그 명분만 우리가 중요한 것이지 음악성은 별로 관계가 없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드리면 됩니다. 또 한 가지는 여기 이제 특별 그 가정을 모시고 찬양 순서가 있어요. 그 찬양은 삼 대. 삼 대가 우리 교회에서 함께 신앙생활 행하는 가정 중에서 그거는 제가 나중에 지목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럼 그분들은 그냥 순종하시면 좋겠는데 어떤 간에 그래서 삼 대, 사 대 이 가정 중에서 찬양을 특, 특별 찬양으로 가족장 나와가지고 찬양하는 그러한 설교 후에 이런 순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아시고 아, 아, 그렇게 진행되니까 내가 이렇게 참여하면 되겠다, 뭐 이런 생각들을 좀 미리 가지셨으면은 좋겠습니다. 그러나 그런 생각을 가진다고 다 되는 것도 아니고 또 생각을 안 가지고 있다가 또 지명, 지목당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알아서 조심하면은 좋겠습니다. 경고하는 건 아니고요. 자, 우리 인간은 태어날 때부터 다른 동물에 비해서 가장 미숙한 존재로 출생을 합니다. 사실 아마 세상에 태어나 일 년이 지나 나서야 겨우 걷는 동물이 있겠는가? 아마 인간밖에 없을 거예요. 웬만한 동물들은 일 년이 되면은 걷는 정도가 아니라 성숙한 개체가 되어집니다. 그러나 사람은 성숙한 어른이 되기 위해서는 한 이십 년 이상은 지나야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더디게 성장하고 성숙하는 인간을 향해서 사람을 만물의 영장이라고 말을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에게 세상의 어떠한 동물보다도 뛰어나게 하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학습 능력을 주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아니, 동물들에게도 학습 능력이 있는데요. 예, 동물들에게도 학습 능력은 있습니다. 여러분, 뭐 우리가 뭐 동물의 왕 그러면은 사자인 경우를 볼 때 사자가 새끼를 낳잖아요. 새끼를 낳으면은 그 어미는 그 새끼가 사냥할 수 있도록 사냥하는 법을 가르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새끼가 정말 나중에 독립해서 그래서 스스로 먹이를 찾아서 먹을 수 있도록 하는 그런 교육을 시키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동물에게도 학습 능력이 있어요. 그런데 동물에게 있는 학습 능력이라고 하는 것은 생존을 위한 기술을 배우고 익히는 것에 불과한 것이다. 그러나 우리 인간에게는 다른 동물들과 달리 중요한 교육과 학습이 있어요. 그것은 훌륭함에 대한 교육과 학습이에요. 다른 동물들은 유능함이에요. 그러니까 유능한 동물이 되어야 돼요. 다시 말하면은 사자가 유능, 유능한 사자가 되어질 때에, 우리는 뭐 유능한 사자로 말을 안 합니다만은 정말 먹이 사냥을 잘하는 그런 아주 뛰어난 그런 사자가 되어야 그 사자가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그러지 못하면은 사자가 매일 배부름 속에 지나는 거 아닙니다. 사냥에 실패하면은 배를 골아야 돼요. 그럼 배고픔 가운데도 지날 수 있는 거예요. 그 지나치게 되어지면은 스스로 사냥을 할 수 없어서 남의 먹다 남은 그러한 찌꺼기를 찾아다니면서 모아야 되는 하이에나로 떨어지게 되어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동물들에게 있어서의 그러한 교육은 유능함, 그죠? 어떤 뛰어남, 뭐 그것을 위한 그러한 최소의 교육이에요. 그런데 우리 사람들은 그것만으로 모든 걸 결정되지 않습니다. 우리 인간에게 있어서 유능함도 중요하지만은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훌륭함이에요. 훌륭한 인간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유능한 인간이 되어야 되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정작 중요한 것은 훌륭한 인간이 되어야 됨을 위해서 교육을 한다는 거예요.
옛날 우리 어른들을 보면은 자녀 교육에 우리의 자기 자녀들이 사람답게 사는 법도 마땅히 행할 길을 엄하게 가르쳤어요. 그러나 오늘 학교 교육을 우리가 보면은 대부분은 유능함에 대한 교육이에요. 좀 더 심하게 말하면은 동물적인 그런 수준의 교육이라고 말할 수 있는 거예요. 인간적인, 인간을 만드는 인간 수준의 교육이 아니라 동물적인 그런 수준의 교육에 불과하다라고 그렇게 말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겠죠. 어떻게 하면 이 땅 위에서 다른 사람들을 누르고 그들 위해서 잘 먹고 잘 사는가를 배우는 데에 최고의 목적을 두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뛰어난 사람이 되라. 그죠? 그러면서 결국에는 그, 그러한 교육을 받고 받은 그러한 자녀들은 자기 옆에 있는 친구들을 친구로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경쟁 상대로 생각할 수밖에 없어요. 쟤를 내가 눌러야 내가 올라갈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그러한 세상의 사람들, 세상 관계 속에서 어떤 관계인가 하면은 인간적인 관계가 아니라 경쟁의 대상으로 보는 거예요. 요즘 아이들, 젊은 사람들 이렇게 보면은 옛날 사람들과는 비교가 되지 않을 정도로 똑똑하고 유능합니다. 그러나 반대로 옛날 사람들과는 비교가 되지 않게 훌륭하지 못하는 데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유능하긴 유능한데 훌륭하지 못하는 거예요. 옛날 어른들은 유능하지 못했어. 그래서 비록 현재 우리의 삶보다 가난하고 불편한 그런 삶을 살았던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가난한 것은 불편한 것이지 불행한 것은 아니에요. 어떤 부분에서 보면은 옛 어른들은 우리의 삶보다는 더 인간적이고 나름대로 행복함을 누리기도 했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세계에서도 행복지수가 높은 나라를 보면은 경제 수준과 일치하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경제 수준이 높은 나라가 행복지수가 높은 것이 아니에요. 제가 중학교 때일 것입니다. 학교 선생님한테 들은 그러한 그 말이 기억나요. 어느 과목인지는 제가 잘 모르겠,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 그 선생님이 하는 말이 프랑스에, 그, 당, 그 당시입니다. 지금이 아니라 그 당시에 프랑스에 자살률이 세계 제일 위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것을 들었어요. 그러면서 어린 마음에, 아니 프랑스는 선진국이고 잘 사는 나라인데 왜 사람들이 자살을 하나 라고 생각을 했어요.
여러분, 우리나라의 경제 수준은 과거, 그죠? 우리가 어렸을 때의 그러한 수준과 비교하면은 지금 비교되지 않을 정도로 엄청나게 상승되어 있어요. 그러나 현재 오이시디 국가 가운데서 자살률 제일 위가 어느 나라입니까? 대한민국이에요. 그러므로 우리 자녀들이 정말 행복하게 살기를 원한다면은 우리의 자녀손들에게 유능함에 대한 교육만이 아닌 훌륭함에 대한 교육을 통해서 사람의 법도를 가르쳐야 될 줄로 믿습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 오늘 본 말씀을 통해서 마땅히 행할 길을 자녀들에게 가르치라고 명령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우리의 자녀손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사람답게 사는 법도를 잘 가르치는 우리의 신앙의 부모 다 되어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로 사람답게 사는 그러한 법도가 무엇인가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답게 사는 법도, 이것은 오늘 본문이 잠언이 말하고 있는 마땅히 행할 길이에요. 사람이 마땅히 행할 길, 이 말을 사람답게 사는 법도라고 그렇게 표현해서 지금 말하고 있는 거예요. 전도서 십이 장 십삼 절 말씀 보면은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니라. 여러분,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전도서는 이 솔로몬의 기록입니다. 솔로몬이 나이 많아서 기록한 책이에요. 솔로몬은 다윗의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왕자로 태어났어요. 왕자로 태어나서 그래서 왕궁에서 자랐습니다. 그리고 여러 왕자들 가운데에 다윗의 뒤를 이어서 이스라엘의 세 번째 왕으로 택함받아서 왕이었어요. 그러니까 왕자로서의 삶을 살다가 왕이 되어진 사람이에요. 뭐 풍족함에 평생을 지냈겠죠. 하나님의 은혜로 모든 부귀영화를 누리게 되었습니다. 인간적으로 조금도 부족함이 없었어요. 그러나 인생을 살다 보니까 그것이 다가 아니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전도서의 마지막 부분에 결론적으로 고백하는 내용이 바로 이것이에요. 그래서 이 전도서 십이 장 십삼 절의 말씀을 표준 새번역 성경으로 바꿔보면 이렇습니다. 할 말은 다 하였다. 결론은 이것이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여라. 그분이 주신 계명을 지켜라. 이것이 바로 사람이 해야 할 의무다.
우리 사람이 마땅히 해야 될 의무, 그죠? 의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당연히 해야 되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우리의 신앙인으로서, 신앙의 부모로서, 그죠? 신앙인으로서 마땅히 해야 될 그러한 본분이 무엇이냐? 그것은 이 솔로몬이 결론적으로 지금 말하고 있는 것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거예요. 두렵고 떨림으로 섬기는 것이 경외예요. 하나님을 섬기는 거예요. 섬기고 그리고 그분의 말씀을 지켜 순종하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 사람들이 해야 될 그러한 본분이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는 솔로몬은 지금 전도서만 쓴 것은 아닙니다. 저, 솔로몬은 여러 책을 썼어요. 물론 시편에도 그러한 내용들이 나옵니다만은 젊었을 때에 사랑의 노래라고 불리워지는 아가서를 썼고, 지혜의 책이라고 불리워지는 잠언을 썼고, 나이 들어서는 정말 그의 삶을 돌이키면서 마지막 회고하면서 쓴 전도서가 솔로몬의 책이에요. 그런데 이러한 여러 책들을 쓰고 그런 지혜를 가지고 많은 지혜의 그러한 그 이야기들을 말을 했지만은, 그러나 그가 정말 결론적으로 하고 있는 그러한 그 고백은 하나님을 경외하여 잘 섬기고 그의 명령을 지키는 것이다라고 하는 것을 사람들이 해야 될 마지막 그러한 최종적으로 의무사항으로 지금 고백하고 있는 내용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러니까는 이 솔로몬에게 있어서 정말 뭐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계명을 잘 지켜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 아버지 다윗으로부터 들어왔던 말일 수도 있어요. 그리고 그가 알고 있었던 그러한 내용이에요. 처음 듣는 내용은 아닐 거예요. 그런데 정말 그가 평생을 살아오고 그리고 마지막이라는 그 전도서를 기록을 하면서 그러면서 더 절실하게 깨달아진 그러한 그 말씀이 오늘 본문의 말씀. 그래서 본문의 말씀을 마지막 이 전도서의 십이 장이 마지막 장이에요. 그러니까 마지막 장의 마지막 부분에 결론적인 그러한 내용으로 기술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가 자기의 평생을 돌아보니까는 해 아래서 수고하는 그 모든 수고가 다 헛되고 헛되다는 거예요. 돈 많은 부자거나 가난하거나 지혜로운 사람이거나 어리석은 사람이거나 힘이 있거나 약하거나 강하거나 또 부족하거나 그 인생의 마지막은 허무한 것으로 끝난다라고 하는 그러한 결론을 지금 내리고 있는 것이죠. 솔로몬은 인생의 덧없음을 노래한 허무주의자나 아니면은 세상을 비관하고 조소하는 염세주의자도 아니었습니다. 인생을 지나오면서 지혜로운 왕으로 여러 나라에 있어서 칭송이 자자했던 그러한 이 솔로몬이에요. 솔로몬이 지혜를 얻기 위해서 외국의 왕들이 조공을 바치면서까지 이 솔로몬에게 지혜를 구하러 왔던 그러한 가운데에 뭐 그러니까는 이 솔로몬의 왕국은 점점 강성해졌을 거예요. 자기 앞에 놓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온갖 지혜를 다 동원해서 문제를 해결했고, 부귀영화를 누리기 위해서 일천 명의 여인들을 가까이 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삶이 결국 자기에 안겨준 것은 허무하다는 것을 절실하게 깨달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전도, 전도서를 시작하면서 모든 것이 헛되다라고 고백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전도서 일 장 이 절 삼 절 말씀 보면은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해 아래서 수고하는 모든 수고가 사람에게 무엇이 유익한가? 솔로몬은 정말 어떠한 그 세상의 모든 권력과 모든 부귀영화, 모든 영광을 다 누리며 한평생의 삶을 살았어요. 산 사람이, 살았던 그러한 사람이 마지막 말년에 자기 인생을 돌이켜보니까는 그렇게 행한 그러한 것들, 세상에서의 누렸던 그 모든 것들, 이것들이 자기에게 있어서 영광이고 자기에게 있어서의 어떠한 남는 것이 아니라 정말 모래성을 쌓는 것 같은 허무한 그러한 인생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지금 고백하고 있는 내용을 보게 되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그전 티비에 진품 명품이라고 하는 그러한 프로가 있었습니다. 지금도 뭐 하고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여러분, 그 프로를 이렇게 보면은 그 프로는 뭐 다른 것이 아니라 자기 집에 그 가보로 뭐 내려오는 것이든지 아니면은 뭐 귀하게 여겨지는 골동품들을 그 전문가에게 가져 나와서 평가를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집에 예를 들어서 아주 그냥 귀하게 여기던 그런 자기가 있어요. 도자기가. 그래서 그것을 가지고 나와서 그래서 이것이 에, 에, 뭐 어떤 것이고 그 다음에 또 얼마나 가치가 있는 것인가 이런 것을 뭐 에, 알기 위해서 자기는 내심 이것이 뭐 고려 청자나 이조 백자나 뭐 이런 것이겠지라고 하는 그런 그 마음을 가지고 전문가에게 그걸 의뢰를 합니다. 그러니까 전문가가 이걸 아주 자세하게 잘 살피는 거예요.
살핀 결과 하는 얘기가 이거는 중국제입니다. 청나라에서 만든 겁니다. 이러면서 이거는 가치가 별로 없는 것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면요, 얼마나 허탈하겠어요. 자기는 진짜인 것처럼 진짜 고려 청자로 여기고 그리고선 그렇게 정말 아주 귀하게 그렇게 집에 모셔놨던 것인데 전문가에 의해서 판정되어진 것은 이거는 별 볼일 없는 것이다 라고 판정되어지면은 정말 실망하는 그러한 모습이 역력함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어떤 사람은 집에 그냥 굴러다니는 어떤 고문서, 그죠? 문서 하나를 가지고 나와서 이것을 그냥 한번 의뢰합니다 라고 이렇게 맡겼어요. 그랬더니 이 사람이 잘 살피고 뭐 이러더니 이거는 굉장히 가치가 있는 어떠한 귀한 그러한 그 어떤 서적입니다 라고 하는 거라서, 그래서 어떤 진품, 그죠? 이거는 어떤 가치 있는 그런 것이다 라고 하는 평가를 내려요. 그러니까는 자기는 이것이 진짜인지 가짜인지 어떤 것인지 알지 못하는 가운데 그냥 집에서 내, 물려 내려오던 것이기 때문에 보관되어 있던 거를 전문가에게 갖다 맡겼더니 전문가가 이렇게 판정을 냈다는 것이죠. 보통 사람들에게 있어서의 이런 것들은 판정이 되지 않는 거예요. 그냥 어, 그러려니 하고선 지나왔던 것들인데 전문가에 의해서 진품, 가품이 분명하게 판가름 나게 되어진다. 여러분, 오늘 우리 인생이 그렇습니다. 우리 인생이 이 땅의 삶을 살아갈 때에 우리의 인생이 어떠한 인생인지 우리는 모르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가짜 인생이지만 활기를 펴고 진짜 인생처럼 살아갑니다. 진짜 인생도 자기가 정말 진짜인지 모르고 주눅들어 살아가기도 해요. 그러나 인생의 전문가 되지는 하나님의 마지막 판정이 있을 때에 모든 것이 명백하게 드러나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때 이제 가짜 인생이라고 하는 그러한 평가를 받을 수도 있고 정말 네가 어? 진짜 인생을 살았구나라고 칭찬을 들을 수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 헛된 인생을 살았다라고 하는 가짜라고 하는 그러한 그 판정을 받게 되어진다면은 그때 가서 후회하며 땅을 쳐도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한번 사는 인생, 바른 선택으로 후회와 허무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잘 선택했다고 기뻐하며 감사하는 인생 되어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의 인생의 기준을 어디에 두어야 되겠습니까? 내 생각에 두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모습에 어떤 기준치를 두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에 우리 인생의 기준치를 삼아서, 그래서 말씀이 우리에게 명하는 그러한 그 명령대로 우리가 순종하며 나가는 그러한 귀한 우리 성도 되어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의 삶도 중요하지만은 우리 자녀 손들의 삶에 대해서도 관심을 가지고 바른 선택을 위하여 기도하는 우리 신앙의 부모들 되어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녀들이 학교 생활에 있어서 공부도 열심히 하고 사회생활에 있어서도 열심히 잘 감당하는 그러한 귀한 자녀들 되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그것만이 전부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우리 자녀들의 신앙교육에 힘쓰는 그러한 우리 신앙의 부모 다 되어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로 마땅히 걸어야 될 길로 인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 육 절 말씀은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 그리하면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마땅히 행할 길이라고 하는 것은 앞에서 말씀드린 전도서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말씀에 순종하는 거예요. 오늘 현 시대에 우리 자녀들의 정신을 병들게 하는 것이 한둘이 아닙니다. 물질 만능주의나 성공지상주의가 모든 사람들의 생각을 사로잡고 있어요. 이른 아침부터 밤늦도록 공부에 시달리다 보니까 가족 간의 대화가 단절되었습니다. 집은 하숙방과 같은 역할에 머물 뿐이에요. 가정이나 학교나 학원 어디를 가도 인성교육을 기대할 수가 없는 그러한 실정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청년들이 학문을 연마하는 것이냐? 그것도 아니에요. 다만 상급 학교 진학을 위해서 지나친 경쟁에 내몰리고 있는 거예요. 더구나 현재 우리 사회의 분위기는 남들이 하니까 내 자녀도 남들처럼 시켜야 된다라고 하는 식이에요. 너무나 교육적이지 못한 발상이 아닐 수 없어요. 이는 교육당국과 우리 학부모들이 공동으로 책임져야 될 그러한 문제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어떻든 간에 우리 성도들은 현재 우리 자녀 교육에 대하여 심각하게 생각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더 늦기 전에 자녀들의 신앙교육과 인성교육에 관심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의식 있고 여유 있는 부모들은 자녀들을 대안학교 교육으로 눈을 돌리고 있어요. 물론 세상에 완전한 것은 없습니다. 그러나 교육이 무너지고 있는 세대를 통한히 여기며 하나의 대안책을 찾고 있는 모습이라고 볼 수 있어요. 이럴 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좀 더 앞을 내다보며 과연 우리의 자녀들이 어떤 삶을 살아야 될 것인가를 우리가 깊이 고민하며 해결책을 강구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다니엘서에 보면은 다니엘과 그의 세 친구는 유다 왕국이 멸망할 때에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온 소년들이에요. 왕립학교 학생으로 뽑혀가지고 삼 년여간 그들은 바벨론의 언어와 학문을 익혔습니다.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은 왕립학교 학생들에게 특혜를 내려서 왕이 하사하는 음식을 먹게 했습니다. 그런데 다니엘과 세 친구는 왕이 하사하는 음식을 먹을 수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음식은 우상에 바친 후에 자기들에게 주어진 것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러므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들로서는 우상의 제물을 먹을 수 없었고 그것을 단호하게 거절합니다. 다니엘과 그의 세 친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정체성을 지키기 위해서 왕의 진미와 포도주를 거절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들을 기뻐하시고 그들에게 은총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다니엘서 일 장 십칠 절 말씀 보니까는 하나님이 이 네 소년에게 학문을 주시고 모든 서적을 깨닫게 하시고 지혜를 주셨으니 다니엘은 또 모든 환상과 꿈을 깨달아 알더라. 십 년, 삼 년 후에 느부갓네살 왕이 소년들을 불러서 면접을 보는데 그들이 얼마나 지혜로운지 온 나라의 박수와 술객보다 더 열 배나 낫다라고 하는 평가를 받아요. 결국 그래서 그들은 왕이 벼슬을 내리고 왕 곁에서 왕을 모시겠어요. 여기서 우리는 어려서부터 자녀들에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법을 가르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알 수 있는 그러한 내용인 줄 믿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자녀들이 사람들에게 인정받기 전에 먼저 하나님의 인정받을 수 있도록 교육하는 우리 신앙의 부모 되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인정을 받는 것이 사람의 인정을 받는 것보다 더 중요함을 우리 자녀들이 알고 행하도록 깨우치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자녀들은 부모의 눈물의 기도의 양만큼 성장하고 성숙해지는 거예요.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의 수고를 아끼지 않는 부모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우리 자녀들은 하나님에게나 사람에게 인정과 칭찬받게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자녀손들이 세상에서 중요하고 중심적인 역할을 감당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손가락질이나 비난의 대상이 아니라 칭찬과 부러움의 대상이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지금부터라도 더욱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기도하며 이끄는 우리의 신앙의 부모 다 되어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의 선한 인도하심이 우리 가정의 모든 자녀손들 위해 충만하게 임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룩하시고.